드디어 전어가 이제 돌아왔네요. 이때쯤이면 꼭 먹어줘야 되겠죠? 자, 손질법을 한번 가보겠습니다. 먼저 지느러미를 떼어주세요. 비닐을 벗겨주세요. 배 쪽을 갈라서 내장을 떼어내주세요. 이렇게 해서 칼로 쑥 넣었다가 쭉 빼면 빼져요. 됐죠? 그리고 여기 뼈 부분에는 피덩이도 있거든요. 이런 것도 같이 한번 제거해 주세요. 그리고 물로 깨끗이 씻어준 다음 칼집을 비스듬하게 해서 좀 넣어주세요. 뒤집어서도 소금을 깔아준 다음에 저는 그냥 직화로 생선 굽는 칸에다 놓고 구울게요. 없으신 분들은 음, 프라이팬에다가 소금 깔고 구우셔도 된답니다. 이제 센 불에서 구워주겠습니다. 윗부분이 익어가고 있거든요. 한 번 더 뒤집어서 노릇노릇하게 구워주시면 된답니다. 전어구이 완성! 이상 가루씨의 요리였습니다.